이걸 머리에다 뒤집어 쓰라는 거죠?
아니에요. 아, 아니에요.
프라이머리처럼? 어, 어, 이거 뭐야?
오, 오, 오.
어.
스타의 팻맘 일기 펫스타. 본 영상은 패친과 함께합니다.
오늘은 가정에서 아이들이 보호자가 놀아줄 수 있는 것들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. 꼭 비용을 들여가지고 무언가를 사주고 비싼 장난감을 사주고 하지 않아도 주변에서 볼 수 있는 많은 물건들로 아이들과 놀아주는 장난감 만들기 또는 놀아주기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 아이들 장난감이 꼭 돈을 들이지 않아도 주변에 있는 뭐 재활용품이나 그런 걸로 갖게 할 수 있는 것들이 제법 많아요.
네. 근데 이것도 결국엔 다 사 먹어야 얻을 수 있는 것들 아닌가요?
음, 길 가다 주실 수도 있죠. 예.
<laughs>
<laughs> 요 페트병이 여러 가지 목적으로 사용할 수도 있는데 기본적으로 요 라벨만 먼저 찢어주시고요.
어. 아, 집에서 이거를 그대로 던져준 적은 많아요.
아, 이거 가져놓으면 다행인데 이걸 혼나는 걸로 생각하는 아이들도, 예, 그리고 가정에서 많이 이걸 혼내는 분들이 꽤 제법 많아요.
어, 그래요? 에.
<laughs> 예.
얘는 그거를 막 갈겨게 찢어놓더라고요, 애들이.
음, 그래서 요 페트병은 두 가지 용도가 뭐가 있냐면은, 하나는 한 군데만 구멍을 뚫어가지고 아이가 굴리고 놀면서 말 그대로 간식 삐져나오게 하는 방식이 있고요. 또 하나는 제가 지금 미리 좀 구멍을 뚫어놓긴 했는데 이렇게 양옆에 구멍을 뚫고 그 다음에 요 위에 구멍을 뚫어가지고 공 같은 데다 끼워 넣을 수가 있어요.
아.
그러면은 이걸 굴리면서 간식이 나오게 할 수가 있고요.
아.
요거는 제가 요 삼각대를 사용을 하긴 했지만 집에 아무거나 요런 막대기 같은 게 있으시면은 구하셔가지고 집에 있는 뭐 테이블에 이렇게 얹어 놓으셔도 되고 상관은 없으세요. 그래서 요 옆에 구멍은 요게 쉽게 돌아갈 수 있는 정도의 크기로 구멍을 뚫어주시면 되고, 요 앞에 구멍은 간식의 크기에 따라서 뚫어주시면 되고요.
우와!
유키 기대해볼게.
이렇게 잘할 수 있지? 원.
간식을 넣어주세요.
이거 먹을 거야? 너가 좋아하는 먹을 거? 자, 해봐 이제. 유키 이거 뭐야? 어, 어, 이거 뭐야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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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키 뭐가 움직였어.
어, 어, 어. 어머, 어머.
옳지, 옳지, 옳지.
잘한다, 잘한다. 오, 옳지?
오, 떨어졌어.
아, 귀여워.
<laughs> 처음에 어색하는 친구들은 살짝 쳐서 이렇게 간식을 나오게 해주세요. 좀 익숙해질 때까지는.
아.
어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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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, 또 해봐.
옳지,
자, 여기 이거, 이거.
옳지, 옳지.
옳지, 옳지. 오, 옳지.
어우, 계속 터져버렸네.
<laughs> 이거 해봐, 쳐봐.
<laughs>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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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
오! 옳지, 옳지, 오, 잘했어, 오, 잘했어, 오, 잘했어, 오, 잘했어. 봐, 소리, 이거 하니까 소리 뭐가 떨어진다는 걸 안 해.
오, 위험하게. 내 실수야.
실수한 게 다시 넣기 있어요.
아, 구멍, 구멍이, 아이고, 또 떨어졌어.
<laughs>
웃다가. 아, 구멍을 너무 크게 뚫어버렸어요. 그러니까 로이도 몇 번 하면 금방 적응은 해요, 이거는. 예. 옳지. 와우. 잘하네. 옳지. 로이, 옳지. 어, 손도 썼어. <laughs> 어이구.
옳지. 그 다음 장난감으로 넘어갈게요. 그 다음으로는 요런 박스 아무거나 하나 구하셔가지고.
알았어요. 뭔지 알았어요.
네.
이걸 머리에다 뒤집어 쓰라는 거죠?
아니에요. 아, 그러면 <laughs> 아니에요.
프라이머리처럼? <laughs> 그리고 애들이랑 물어들어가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
이것도 간단해요. 네모난 구멍을 여러 개를 뚫어주세요.
오. 그래서 이렇게.
뭐를 만들려는지는 혹시 아시겠어요?
아이, 그럼요.
뭐 같으세요?
여기 눈, 코, 프라이머리.
아, 눈 거의, 아, 로이가 엄마를 닮았어요.
<laughs> 무슨 의미예요?
아니에요.
<laughs>
오해는 하지 마세요.
자, 이렇게 하면요.
네.
사실 이거 상자는 페이크예요. 이거 가지고 놀 거거든요. 이걸 던져서 물어보라고 하는 거죠.
아, 세영 씨 맘대로?
유키, 물어와! 이거 잘했어.
갈 거야? 유키 갈 거야?
물어온다니까요? 유키 이거야 이거? 물어와! 옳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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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어이구, 똑똑해.
어이구, 어이구.
자, 오늘 놀이 끝! 어, 이거 뭔가요? 두더지가 나오나요?
네, 두더지가 나와요.
에? 쌤, 쌤이 여기다 머리를 집어넣으시나요?
그런 그런 아니, 아니에요, 아니에요.
<laughs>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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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신났다, 신났다, 신났다.
유키, 유키. 자, 요거는 쉬워요.
네.
두더지예요.
와, 재밌다. 아, 저도 해볼래요.
두더지예요. 박스 높이는 얘보다 너무 높지 않게.
어, 이거 되게 재밌다. 이거요?
네, 스트레스를 좀 제거해 주죠.
근데 이거 약 올라가지고 스트레스 받을 것 같은데.
네, 아니에요.
<laughs> 이러다가 나중에 이렇게 했는데 다 했는데 손가락, 선생님 손가락 하나 없어진 거 아니에요? 어? <laughs> 약간 좀 열받은 것 같은데. <laughs> 어이, 잘했어. 유키 잘했어.
잘했어. <laughs> 여기, 여기, 여기. 자, 이만큼만 먹어. 옳지. 집에서 유키가 종이컵 가지고 놀아봤나요?
그럼요.
아, 그래요? 그럼 잘하시네.
분리, 분리기.
아, 분리기. 분리기도 있지만 가장 많이 하시는 게 종이컵에 간식 넣어놓고 뿌개주기.
아.
뿌개주기 그냥. 근데 요것도 난이도가 제법 필요해요. 못 피는 애들이 있어요.
얘는 필 수 있으려나?
어, 그러겠지. 아마도 그럴 거라고 믿어요.
필 거예요. 왜냐면 로이 동생이잖아요.
자,
자, 오케이, 이거야. 자, 먹어봐.
좀 더 난이도를 쉽게 해야 될 것 같은데요.
어, 이상하다. 왜 그러지? 오늘 컨디션이 안 좋은가 봐요.
자.
비가 내려가지고. 어, 그랬어?
<laughs>
어머, 어머, 입마개 아닌가요? <laughs>
네.
그러니까 이거는 얘가 물어뜯는 그 자극 해소도 되고 파괴 본능 해소도 되고, 예. 이제 그 뒤에 청소를 해줘야 되는 단점이 좀 생기죠. 그래도 집안 물건은 부수는 것보다는.
구독!
좋아요.
알림 설정까지.